학교에서 체육을 했는데 이 티셔츠를 입고 해서 오늘 셔틀런을 했을 때 불편하지 않았어요. 아주 좋았어요. 편하고 꽉 조이지도 않았어요.
여러분, 아르보노에서 주니어브라 티셔츠인데요. 이거는 다른 브라 티셔츠랑은 다르게 어린 친구들이 입기 아주 좋은 게 이 앞면만 이렇게 브라가 붙어 있어요. 보통 이렇게 앞뒤로 해서 고무줄로 되어 있잖아요. 그러면 가슴도 답답하고, 그런데 여기는 앞면에만 이렇게 브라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등 쪽은 그냥 티셔츠 한 장이거든요. 그러니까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안녕하세요, 스텔라입니다. 오늘은 아르보노 주니어 반팔 브라 티셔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티셔츠에 같이 그 브라가 들어가 있어서 원래 일반 반팔을 입을 때는 먼저 브라를 속옷으로 입고 그 다음에 티셔츠를 입어서 두 개를 입어서 그냥 해서 불편한데, 이거는 한 개가 이렇게 붙어 있어서 한 번에 입고 바로 또 벗을 수 있고, 브라는 이렇게 꽉 조여 있어서 운동하거나 그럴 때 숨쉬기 답답한데 이거는 이렇게 헐렁헐렁해서 어느 정도 숨을 쉴 수 있고 운동할 때도 편합니다.
일어나서 한번 보여주세요. 그리고 우리 청소년 지금 한 5학년에서 6학년 그 정도 친구들은 이제 2차 성징이 나타나서 조금 자기 몸이 달라져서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데, 요런 티셔츠는 <laughs> 자체적으로 움직여주시니까 좋네요. 이런 티셔츠는 우리 이런 사춘기에 예민한 친구들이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특히 여자친구들은 이렇게 운동하거나 그러면 조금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. 뛰거나 달리기 하거나 체육 시간에 그런 거 하면은 놀 때도 조금 불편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, 티셔츠 하나만 입어도 너무 좋아요. 왜냐면 또 여름에는 덥거든. 속옷 입고 또 티셔츠 입으면 덥거든요.
여기 안에 땀 차고 막
그리고 이런 건 엄마들이 먼저 알아봐 주시고, 이제 초등학교나 2차 성징이 나타나는 아이들한테 이렇게 선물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컬러는 화이트, 베이지, 블랙 이렇게 세 가지 나오는데, 지금 화이트 입었는데 화이트가 제일 기본적이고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왜냐면 아이들 청바지나 반바지에다가
잘 어울리고.
하얀색 기본 티 추천드립니다. 지금 우리 스텔라가 지금 초등학교 6학년인데 사이즈를 미디움 입었는데, 저희 아이는 조금 마른 편에 속해서 약간 낙낙한데 통통한 친구들이 입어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. 좀 뒤로 가보세요. 다리까지 다 나오게. 자, 옆모습도 좀 보여주세요.
그리고 면이 일단 되게 좋아요. 감이 좋고, 초등학생 고학년 여자 친구들을 둔 부모님들은 이런 거 티셔츠 하나 아이들한테 구입해서 입혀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스텔라.
어린이날 선물로도 사줘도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곧 여름이 오니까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.
엄마가 딸한테 선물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